우리가 태어나고 죽고 가고 오는 거 윤회죠, 윤회. 또 대소유무, 크고 작다는 것은 어떤 대상이 있을 때만 가능하지. 대상이 없을 때는 크고 작은 게 없어. 그렇잖아. 어떤 것도 큰지 적은지 비교할 수가 할 방법이 없다 이 말이야. 개미가 볼 때는 음, 우리가 얼마나 크겠어. 그래, 그래. 대상이 있으니까 그러지. 그러나 바이러스들이 볼 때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죽이자. 아, 이 먹을 게 많네. 몸에 딱 들어오면 그렇게 돼버려. 어떤 사람이 회를 먹었는데 회에 기생충이 있었어. 근데 그게 뇌로 올라가가지고 <laughs> 여기를 점령했어. 뇌가 완전 기생충으로 도배가 돼버려. 그러니까 막 여기가 터질 것 같이 아프다는 거야. 그럴 수 있죠. 그 회를, 잘못된 회를 먹은 거야. 기생충에 오염된 회지. 음, 그거 한 마리만 들어가면 여기 가서 막 이렇게 이 뇌에 바글바글 하니까 막, 어, 정신을 못 차리고 이게 사람이 고통스러운 거야. 그럴 수 있죠. 어, 그러니까, 음, 음, 한번 판단 잘못으로, 어, 이 인체는 바로 점령이 돼버려. 그죠? 어, 바로 세균 바이러스가 볼 때는 이 인체는 자기들의 우주야. 이야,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었나? 맞죠? 야, 이런 데가 바닷속에서 헤매고 다니다가, 야, 이런 좋은 공간에 <laughs> 들어왔다 이거야. 막 여기 막 신경절도 있고 뭐 또 뭐 고속도로가 많아요. 신경 <laughs> 신경으로 들어가니까 금방 발끝까지 막 뇌까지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거야. 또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혈관이 있네. 또 그거 막 아주 밀어 제껴주니까 자동으로 가는 도로야 이거는. <laughs> 아, 그래 그래 뭐. 그런데 또 도로가 있지. 임파액. 임파선이 있어. 임파선. 임파선은 또 이건 피도 아니고 뭐 피도 아니고 뭐 혈액도 아닌데 다니는 코스야 또 임파액이. 그걸로 막 바이러스들이 다니기 좋잖아. 그럼 막 가루토시가 서고 막 그러잖아. 옛날에 막 이게 임파액이 막 부어가지고 임파선이 부어가지고 막, 아니 이게 막 다니는 데가 거기만 있나 또? 혈이 있어. 혈, 혈자리. <laughs> 전신에 침범을 해가지고 인체가 자기의 우주야. 어, 그리고 우리가 거기 침범을 당하죠? 그럼 우리는 언제 갈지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이 크고 적은 것이 있나 없나? 절대 크고 적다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꼭 무언가를 비교해야 크다 적다 할 수가 있지. 아니 저 우리가 저 인공위성을 타고 말이야. 아니 저 비행기를 타고 저 위에 올라갔지. 머스크가 그런 거 만들었잖아. 그럼 위에서 지구를 보니까 먼지만 해. 그럴 수도 있지. 어, 그 안에 저렇게 많은 고속도로와 저렇게 인간도 그 속에 또 고속도로가 있네. 뭐 끝도 없는 확대 확대해보면 지구는 요만한데 점인데 그걸 확대하니까 그 안에 뭐 인간도 바글바글 기생충도 바글바글 뇌 또 그 인간의 뇌에 들어가보니까 거기에 또 대도시가 있는 거야. 어, 그러니까 뇌에 기생충 들어가서 병신된 사람 많아요. 그러니까 음식을 조심해야 되는 거야. 이 몸이 무한한 우주란 말이야. <laughs> 세포들이 볼 때는, 바이러스가 볼 때는. 그래 안 그래? 그 바이러스만큼 우리를 축소해가지고 앞으로 몸에 집어넣어가지고 몸을 고친다고 그러지? 마이크로, 마이크로, 나노, 마이크로 로봇을 만들고, 뭐, 마이크로도 더 작아져야지. 어, 나노보다 더 작게 해가지고 인체에 들어가서 앞으로 치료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의학의 발달도 결국은 들어가 보면 결국은 우리의 이 우주적인 이 상대적인 공간을 들어가는 거야. 그런데 의사는 그 뇌에다가 나노를 집어넣을 때 몸에다 뇌 수술을 나노를 넣어가지고 만약 해야 된다. 이럴 때는 그 예민한 데는 그런 걸 넣어서 할 수 있잖아. 그럼 나중에 그런 수술은 값이 되게 비쌀 수가 있어. 돈만 있으면 무슨 수술이나 해낼 수가 있을 거야. 그렇죠? 그럼 앞으로 미래는 투석하는 사람은 없어. 그런 거는 해결이 될 수가 있어. 전부 나노 로봇을 넣어가지고 그냥 뭐 다 치유가 되겠지. 그죠? 어, 그런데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고생스럽지만은 우리 민족 경전의 삼 대 경전이죠? 삼일 신고. 그죠? 삼일 신고에 천운에 뭐 나오죠? 창창이 뭐라고? 어? 비천이다.